나의 검은 멈추지 않아! Infinite Strike!
한눈 팔다간 아야야야 한다.
Magical 메이크업! Magical 메이크업!
조금만 기다려. 시원하게 끝내줄 테니. 타이푼 스트라이크! 소녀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순 없습니다.
제가 하면 그것보단 잘할 것 같은데요?
지금 종언을 구한다. 이게 바로 여신의 권능이다. 하늘을 뒤덮는 신족의 이게 나의 힘이다.
간다! 각오는 되어 있겠지? 이것이 붉은 용사의 신명!
격의 차이를 보여주지.
미천한 것들이 기어오르는구나.
이 몸의 전투 잘 보고 있으라고! 야! 샤이닝 로! 버스터!
지옥에 온 것을 환영한다. 그들에게 닿을 없애주마.
잊혀져라 존재야.
오너라! 진정한 공포가 무엇인지 보여주마!
공격 목표 설정, 입력 목표 실시합니다.
데토네이션.
별의 조각으로 엮어낸 길을 보여줄게.
전랑성!
천지의 검의 낙뢰가 내리니
모두 정화되어라!
나의 유일한 친구, 이제 내가 지켜줄게.
칼레이도스코프. 너만을 위한 세상이야.
날 믿어. 절대 포기하지 않을 테니까.
이것이 나의 검, 나의 길이야! Absolute Judgment!
어디부터 꺾어볼까? 어서 오세요. 틀렸거나 잘못된 것 없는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메르헨. 이, 이상한 소리는 뭐죠?
아직도 망설이는 건가? 모든 것의 끝. 나는 이곳에 있으니.
어머니.
에드워드 형제님 그 자체만으로도 소중한
어머니.
에드워드 형제님 그 자체만으로도 소중한
고요한 달의 낙원, 안식의 바다로. 형이 지키고 싶어하던 이 세상을. 형이 지키고 싶어하던 이 세상을.